두 번째 인생을 디자인하고 있는 팔도강산팀 임페리얼 임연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의 스폰서님은 황지영, 김영성 스폰서님이시고 upline 스폰서님은 로얄 오너 김주석, 이영희 스폰서님이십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는 일 인 기업가 정신이라는 주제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처음 뵙는 분들이 많아서 강의에 앞서 제 소개를 해드리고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하이리빙 사업을 하기 전에는 유치원 교사였습니다. 어린아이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유아교육과를 전공했고 그 누구보다도 제가 하는 일을 좋아했습니다. 평생 아이들과 같이 하리라고 생각을 했었죠. 어, 점차 유아교육에서 경험이 쌓이고 나니까 유치원을 운영하려고 경영학과에 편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제 직업을 바뀌게 하는 터닝 포인트가 되는 계기를 맞게 됐습니다. 어, 이 년 과정을 마치고 그해 사월에 하이리빙 사업 설명을 듣게 되었는데요. 전혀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은 경영학과에서 배운 전자상거래 과목을 이수하게 되면서 무점포, 홈쇼핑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었던 것이 저를 이 자리에까지 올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어, 하이리빙을 만난 저는 참 운이 좋은 사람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준비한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범한 사람이 비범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곳이 하이리빙입니다. 성공을 원하면 그만한 대가도 치러야 되겠죠. 하이리빙은 농부가 씨를 뿌리는 마음으로 꾸준히 내가 평생 따먹을 수 있는 사과나무로 만들겠다는 마음으로 꾸준히 앞만 보고 하다 보면 성공자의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매일매일 밥을 먹는 것처럼 직장에 출근하는 것처럼 꾸준한 미팅과 교육을 통해서 하이리빙 문화를 배우고 하이리빙 성공 습관을 이해하면서 성장해 나갑니다. 하이리빙 사업을 시작하려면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하죠. 시작은 초라하게 시작하지만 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에는 탁월한 선택을 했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이리빙 사업은요, 철저한 내 자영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내가 경험을 쌓아야 하는 일입니다. 여러 가지 경험을 쌓여서 성공에 이르게 되죠. 내가 일 인 기업가임을 인식하고 그리고 나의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일 인 기업가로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멋진 승부를 펼칠 수 있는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책임을 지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우리 하이리빙에서는 책임지는 사람과 막연히 원하기만 하는 사람으로 성공자와 실패자를 가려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체중을 줄여줄 수 있는가요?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미팅에 참석할 수 있는가요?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책을 읽을 수 있는가요? 당연히 아닐 것입니다. 오로지 본인 자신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어, 여러분만이 성공과 실패, 발전과 퇴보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꿈을 갖고 스스로를 믿으면서 목표를 세울 책임이 있는 것이죠. 어, 또한 자세를 개선할 책임도 있어야 되고요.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꿀 책임도 가져야 됩니다. 성공을 위한 준비할 책임도 있어야 되고요. 감정을 통제할 책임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시간을 관리할 책임이 또 있어야 됩니다. 일 인 기업가로서 여러 사장님들께 주어진 책임을 받아들여서 실천하면요, 꼭 성공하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자, 지금까지 살아온 과거의 삶은 직접 통제할 수 없습니다. 반면 지금부터 스스로 우리 그룹 시스템 속에서 갈고 닦으면서 쇄신한다면 미래 인생은 완전히 다른 인생이 펼쳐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음, 믿음이 힘입니다. 믿어야 합니다. 누구를? 나를 믿어야 되죠. 그리고 시스템을 믿어야 합니다. 회사를 믿어야 하고요. 스폰서님을 순수한 마음으로 믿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 믿음에 관한 헨리 포드의 유명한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이 말은요, 믿음의 핵심을 잘 표현하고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하이리빙 사업을 접하고서 하이리빙 사업을 친구들과 친지들에게 소개했을 때 그들은 나를 아주 비웃었고요. 심지어 하지 못하게까지 심하게 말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요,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이리빙에서 반드시 성공한다고, 그리고 성공한 모습을 꼭 보여주겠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왜 그들의 말을 따라야 한단 말인가요? 그건 그저 그들의 생각에 불과할 뿐입니다. 나는 나 자신과 하고자 하는 의지를 믿었습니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싸움이 늘 강한 사람에게만 유리한 것은 절대 아니죠. 결국요, 승리하는 사람은 승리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어, 세 번째로는 모든 것은 자세가 결정합니다. 어, 다행히 우리는요, 자기 자신의 자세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의 양식을 얻고자 책을 읽어야 할지, 아니면 이런 시간에 우리는 공부하고 있잖아요. 티비를 볼지도 각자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친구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배울지, 어떤 사람을 본받을지, 어떤 사람은 무시할지, 그도 모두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자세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 연습은 없습니다. 오직 삶은요, 오직 한 번만 주어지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자세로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일 인 기업가의 모든 것을 우리 그룹 시스템 속에서 읽어 나가야 합니다. 어, 하이리빙 사업은요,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니죠. 팀이 있어서 내가 부족한 것은 팀에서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내가 잘 못하는 것도요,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 배워나가고 자세를 갖춰서 일 인 기업가로 그리고 리더로 우뚝 서게 됩니다.
어, 사람은 저마다 약간씩 다른데요. 그 약간의 다른 점이 커다란 차이를 만듭니다. 여기서 약간의 다른 점이란 어, 자세히 차이점을, 자세히 차이를 말하는 거고요. 커다란 차이는 자세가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감정을 절제한다입니다. 감정을 절제한다라는 것은 느끼거나 표현하기를 그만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감정을 절제하라는 것은 깊이 생각할 시간적 여유를 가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감정은요, 각자 자신이 통제하는 영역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감정이 여러분을 통제하고 맙니다. 감정을 절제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제가요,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이리빙 사업을 막 시작했을 때 하이마스터 스쿨 선정도서가 아카바의 선물 책이었는데요. 이 책을 읽고, 읽고서 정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열 번째 두루마리까지 있는데 실천하면서 제가 가장 어려워했던 부분이 여섯 번째 두루마리였었어요. 나는 이제부터 내 감정의 지배자가 되리라, 이 부분이었었습니다. 어, 제가 강의를 준비하면서 제가 실천했던 이 책을 들여다보면서요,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어, 이 두루마리 실천을 십 년 이상을 했거든요. 이번 칠월 달 우리 그룹 선정도서가 되면서 다시 또 실천하려고 합니다. 어, 모든 일이 첫 술에 배부르지 않죠? 계속 저도 내공을 키워가면서 멋진 네트워커로 그리고 멋진 일 인 기업가가 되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두려움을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두려움은 인간의 감정 중 가장 강력한 감정이에요. 여기에서 말하는 두려움은 밤중에 골목길을 혼자 걸을 때 느끼는 그 두려움이 아닙니다. 미지의 것과 관련된 두려움이죠. 즉, 실패와 거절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하이리빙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꿈, 나의 꿈과 목표가 분명히 세워져야 합니다. 시각화, 영상까지도 선명하게 그리면 더 좋겠죠? 우리 사업이 눈으로 확인되지 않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룹 시스템 안에 나를 푹 담궈 있으면요, 두려움은 바로 용기로 바뀝니다. 어, 안전만 추구하는 것은 능사가 아니죠. 한창 씨앗을 뿌릴 시기에 한 농부가 한가롭게 앉아있는 것을 보고 지나가던 사람이 물었습니다. 밀농사는 잘 되고 있습니까? 아직 심지 않았소. 아니 왜요? 이 지방에서는 밀농사가 잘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비가 오지 않을까 봐 걱정이 돼서 아예 심지 않았죠. 그럼 옥수수를 심으면 되겠네요. 그것도 심지 않았어요. 옥수수도 심지 않았다고요? 옥수수 마른병이 돌까 봐 심지 않았죠. 맙소사, 그럼 무엇 심었죠? 아무것도 심지 않았어요. 씨앗을 뿌리고 이런저런 걱정을 하느니 그게 안전할 것 같아서요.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가 정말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것이라면 안전만 따지는 그 농부에게는 그야말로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제 파트너 이야기입니다. 상담 중에 파트너 본인은 한 번도 거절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알고 봤더니 단 한 번도 컨택을 시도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컨택하려는 시도는 하지 않고 미팅만 참석하다가 육 개월 정도 지난 후에 사업이 안 된다면서 그만둔 파트너가 있습니다. 그 파트너는 거절받지 않는 안전만을 추구했던 것입니다. 거절은요, 당연한 것이죠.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적극적으로 우리 컨택은 적극적으로 컨택을 시도해야 우리 사업이 성공의 지름길로 가는 길이 아닐까요? 자, 다섯 번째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타인으로부터 거절과 비난, 비판을 받았을 때 다시 자기 자신을 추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이리빙에서만 거절만 비난이 있는 것은 아니죠. 모든 일이 다 거절과 비난, 비판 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역경이 오면 단련하는 기간이라 생각하고 이를 극복하고 다시 준비할 수 있어야 되죠. 이런 일 인 기업가가 되기 위해서는 당연한 일이죠. 그 역경을 극복하고 나아갈 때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신 많은 리더 사장님들은 정말 많은 경험으로 축적된 노하우를 모두 갖고 계신 분들이시잖아요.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오 년 후의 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오 년 후에는 반드시 성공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성공자가 될 것이므로 지금 현재 조금 힘들더라도 참아내고 하고 싶은 일도 잠시 보류하는 겁니다. 하이리빙 사업자 사장님들은 집단 지성인들이십니다. 힘을 합치면 못할 일이 없죠. 제가 이번에 토요일 날 전문가 과정을 참석하면서 정말 놀랐습니다. 와, 이 열기라면 못할 일이 없겠다. 우리 그룹의 시스템에서 행해지는 이대로 그대로 따라하기만 한다면 우리의 성공은 보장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확신하고 내려왔습니다. 어, 우리 그룹의 훌륭하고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 안에서 훈련과 반복을 통하여서 결국 나와 내 인생을 관리하는 능력이 습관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요, 한결 쉬워지고 점점 쉬워지면서 성공자의 모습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하는 것은 산이 아니라 우리 자신입니다. 어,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 아무리 힘들어도 혹은 큰 희생이 따르더라도 자신을 정복하는 데 쏟는 그 노력 뒤에는 엄청난 가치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어, 정말 우리가 예, 우리 그룹 시스템 안에서 부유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두 번째 인생을 설계하면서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시스템이 답이다. 우리 함께 화이팅!